문석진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은 대뉴욕지구 한인목사회 제사십삼 회기 부회장에 입후보하신 기호 일 번 뉴욕 은총장로교회 오태환 목사님과의 인터뷰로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청취자들 가운데는 목사 회원들도 계시고 일반 그 교인들도 계시는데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모로 감사할 뿐입니다. 또 부족한 제가 이렇게 목사 나올 수 있도록 또 주위에 고민도 있었고 또 두 번이나 이렇게 오 년 전에 낙선을 경험한 그 후에 한 오 년 동안 근신하면서 또 목사의 각 부서마다 봉사하는 동안에 이제 일할 때가 됐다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 못 모르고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 년 세월을 흐르면서 좀 송대 모습으로 좀 회원들 앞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서고자 이렇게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뉴욕 목사회에서 이제 부회장이 당선되시면 어떤 역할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비전이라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그 나오셨는데 그런 공약을 한번 해주시죠.
뭐 부회장으로서 뭐 공약보다는 첫째 부회장은 이제 회장님이 이제 일 년간 그 사업을 해나갈 때에 여태까지 그 부회장들은 그냥 뭐 잠잠해라 그랬지만 저의 의견 다릅니다. 부회장들 얼마든지 회장과 더불어 같이 함께 코멘트를 가지고 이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는데 부회장들은 뭐 뒷전에 뭐 있으라는 분도 많이 있지만은 그게 뭐 하다 보면은 더 발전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회장님이 하고자 하는 사업에 적극적으로 함께 동참하고 뛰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먼저 이제 부회장 역할이고요.
네.
또 부회장으로서 그냥 공약을 이제 뭐 하기보다는 일 년 동안 이제 회장님을 잘 모시고 또 목사의 여러 가지 사업을 함께 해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 동안 회원들하고 많은 대화를 나눌 것입니다.
네. 아.
그래서 그 회원들이 그 목사회에 향한 그 그들의 그 생각, 또 앞으로 목사회가 나갈 방향, 이런 것들이 많은 걱정이 많이 있는데, 일 년 동안 제가 이제 수시로 그런 분을 만나서 어떤 방향 가야 목사회가 제대로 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또 많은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자주 대화를 통해서 제가 이제 그분들의 그 소견, 의중을 이렇게 일 년 동안 제가 할 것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목사가 되면 내가 뭐 내 주관과 내 귀에 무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견들을 다 수렴해가지고 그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제가 잘 정리해서 제가 만약에 기회가 돼가지고 임기 때 제가 일을 하게 된다면 그런 취지를 참고를 해서 앞으로 목사회를 이끌어간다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앞에서는 회장님과 목사 하고자 일을 적극 도우고 협력하고 뒤에서는 또 슬슬 이제 일 년 동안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걸 준비하는 일련의 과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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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 회원으로서 그동안 여러 뉴욕 목사 회장을 이제 보셨을 텐데요. 여태까지 뉴욕 목사회가 가지고 있는 약간 약점이라 할까, 이제 개선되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거로 생각하시는가요?
원래 뭐 목사회는 그냥 친목이었습니다.
네.
제가 맨 미국 왔을 때만 해도 이렇게 어르신들 이렇게 총회 가보면 이번에는 당신이 하고 하나 안 해. 뭐 이렇게 하는 식으로 목사님, 예, 뭐 목사 하셔.
어, 양보하고, 네,
그렇게 아름다운 걸 제가 봤어요. 처음 이게 온 지를 만나가지고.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 목사에도 이제 하나 이제 이제 또 이제 선거를 과정을 하다 보니까 또 선거 정치가 또 없을 수 없으니까 선거 때마다 이제 어디 가나 정치 목사를 있는 것이고, 예, 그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자기들의 그 세력 안에서 출마자가 나와야 되고 기득권을 잡아야 되는 그런 것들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나다 보니까는 이제 서로 반목이 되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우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다 이렇게 반목 그 감정 같은 게 있는 걸 볼 때 이것이 하루아침에 이것이 변화된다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과열, 네, 네, 음, 네, 음, 네,
너무 이제 오랜 세월을 이렇게 왔고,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목사 회장님들이 되실 분들이 계속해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해나간다면 그 다음 또 회장이 부회장이 회장되면 그걸 또 그렇게 해나가고 하는 한 삼, 사 년 이렇게 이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그런 방향으로 나간다면 자연스럽게 목사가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분위기가 회복될 수 있지 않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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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금의 그 목사가 단점은 다 좋습니다. 공동체가 있으면 서로 영적으로 교류하고 친목 나누고 또 경조사 같은 거 있을 때도 이렇게 함께 기뻐 슬퍼하는 거, 아름다운 그 단체죠.
음, 네, 네,
이런 단체가 좀, 좀 아름답게 보여야 되는데 이제는 이게 꼭 선거 때마다 예, 나타나는 그런 잘못된 현상 때문에 참 여러 가지 그 상처를 주고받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단점이라기보다는 이 목회자가, 목사가 앞으로 잘 나갈 방향은 우선 목사님들의 그 친교입니다.
네, 음,
친목을 통해서 그래도 서로 마음을 하나 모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마 목사회가 해야 할 시급한 문제가 아닌가 봅니다.
네, 네. 뉴욕에는 그 큰 그 기관이 두 군데가 있어요. 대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 그리고 뉴욕지구 한인 목사회. 교회 협의회와 이제 목사들의 모임인데 교회 협의회는 많은 교회들이 있고 예산이 많고 목사회는 이제 목사님들이 모인 기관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볼 때는 목사님들의 어떤 의사결정이라든지 어떤 생각이라든지 그런 흐름을 평상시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다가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는 굉장히 그 역할이 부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목사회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된다. 친목도 중요하지만 어떤 그 영적 그 향상이라든지 뭐 이런 목사님들의 발전에 대해서 좀 필요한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같은 목회자로서 뭐 목회자의 영적 문제에 다룰 수는 좀 쉽지 않죠. 근데 우리도 영적인 생활을 하는 그런 한 사람으로서 내 자신을 먼저 영적으로 바로 서지 않게 되면 결국은 이런 공동체에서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네. 네. 음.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적으로 충만한 은혜가 있으면 사실 기도하면서 또 그런 산재한 여러 가지 모든 그런 문제 그런 것들을 해나가지 않은가.
네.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일은 그 영의 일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먼저 추구하게 되면 또 목회자 먼저 영적으로 바로 서고 그런 그 분위기가 목사에 있다고 한다면 뭐 나머지는 또 하나님께서 또 협력할 자 협력해서 보내주시고 또 도울 자 보내주셔서 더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그 일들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목사회는 그런 그 영적인 그러한 교류장 함께 만나서 참 말씀 나누고 함께 찬양 기도하고 이런 분위기가 있으면 이 성령께서 마음을 하나 모아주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예, 그런 이제 운동이 별로 없죠. 이번에 그 기독교 부흥사역의 취임 예배 때도 황리 목사 말씀한 것처럼 참 우리 목사들 먼저 기도를 많이 한다는 거죠.
네.
예, 우리가 먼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겸손하죠.
네.
예, 항상 낮아지고 온유하고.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혈기 부리고 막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죠.
네.
그 기도하게 되면 무릎 꿇게 되는 것이고 나를 돌아보고.
음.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무릎 꿇고 기도의 그 자리에 우리가 나간다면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가 겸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그 겸손함과 온유함들이 먼저 우리 안에 있을 때에 그 하는 역할이 생각 이상으로 음, 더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목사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은요, 뉴욕지구 한인 목사회 사십삼 회기 부회장에 입후보하신 기호 일 번 오태환 목사님과의 인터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은 언제 크리스찬이 되셨나요?
어, 우리 어머님이 이제 예수를 믿고, 예, 어머니 예수를 믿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식구를 다 전도하게 됐죠.
네.
원래 그 불교 집어나가지고, 예, 씹어가지고 오랜 세월 동안 뭐 제사 지내고 하다가
오. 그 모태신앙이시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날 누구에 의해서 교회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님이 우리 어릴 때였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나가시고 나가는 그 해부터 제사를 안 차렸어요.
네. 오.
그러니까 시어머니의 갈등도 많이 있었죠.
음.
그래서 이제 아무도 아버님보다 어머니 신앙이 좋았죠. 그래서 신앙으로 살았고 그 결과로 이제 결국은 이제 우리 식구가 다 예수 믿고 또 사위가 예수 믿고 또 일 대 목사가 나오고 또 이 대 또 목사가 나오고 아마 우리 어머님의 그 역할이 참 상당히 크지 않았는가.
아. 음. 오. 네. 네.
그래서 어머니의 그 신앙 때문에 우리 어릴 때 이제 교회 나가서 신앙을 하게 된 거죠.
네. 언제 신학을 시작하셨습니까?
저는 이제 결혼하고 나서 한 뭐, 한 사, 오 년 있다가 이제 하게 됐죠.
네. 네.
예, 원래는 이제 어차피 이제 이 길을 가야 할 사람인데, 예, 불순종하고 그냥, 예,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고, 예, 하다 보다가 결국은 나중에 돌아왔지만은 뒤늦게 이제 공부를 한 거 된 거죠.
네.
결혼한 이후에, 예, 그래서 아이를 이제 낳고 나서, 예, 그때 한창 어려울 때에도 이제 공부를 하게 됐죠.
네. 음. 네. 장로교 다니시죠?
제가 장로교단에, 장로교단에서 받았죠.
안수는 어디서 받으셨나요? 음.
예. 장로교에서 받고 이제 오 년 단독목회 하다가 이제 구십오 년대 미국 와서 은총장을 개척하고 지금까지 이제 하게 된 거죠.
네. 네. 오태환 목사 하시면, 어, 뉴욕 전도대학 그리고 뉴욕 전도협의회 이런 그 전도와 관련된 활동을 많이 하신 걸로 이제 기억이 되는데 뉴욕 교계에서의 활동 경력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목사에는 제가 두루두루 많이 봉사했습니다. 삼십오 회기서부터 지금까지 뭐 부서기서부터 맨 처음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목사 임원은 부서기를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총무와 감사, 또 협동 총무를 두루두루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기도분과와 또 섭외분과와 선교분과 이렇게 두루두루 이제 임원서부터 임시원까지 골고루 이제 한 십오 년 동안 경험을 이제 쌓게 됐죠.
네. 음.
그래서 아마 그 경험 바탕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출사표를 던지지 않을까.
네.
아무 경험도 없이 무조건 출사표 던져가지고 된다 해도 그런 경험이 부족하면 또 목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여건이 좀 힘들게 되는 거는 마찬가지죠.
음. 네.
예, 그렇게 됐고.
네.
그러다 보니까 우연히 이제 전도협의회를 이제 또 우연히 이제 만들게 됐죠.
네.
예, 옛날 오래전에 한 십 년 전에 예, 뜻을 같이 한 목사 몇 분이 우리 만들자 해서 이렇게 만들어 시작한 것이 벌써 십 년째 됐는데, 사 대째 제가 또 전도협의를 맡았고, 또 이번에 전도협의가 사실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네. 음. 네.
회원을 다 등을 돌리고 한 상태에서 있다가 또, 어, 또 이종 목사님이 또 맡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힘의 경험도 있고, 또 교협 또 일을 하다 보니까는 맡아야 할 또 그런 입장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누구 한 사람 다시 또 추천해야 되는데 제가 다시 추대가 돼가지고 이제 맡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 전도협의회는 사실 어떤 전도나 전도하는 것보다는 그 전도하기 위한 어떤 그런 도전을 주는 그런 단체가 볼 수 있고요.
네. 음. 음.
전도대학은 이제 학생들이 와서 이제 공부하고 훈련받고 나가서 실제적으로 전도하는 그런 실제적인 현장에 나가서 하는 그런 전도 역할을 전도대학이 하는 것이고, 전도협의회는 그거를 함께 할 수 있는 그 매개체로서 좀 도움을 주시고, 그 이번에 전도협의회 주최로 삼 일 산세 컨퍼런스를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한 칠십 명 이상이 아침 저녁까지 거의 안 빠지고 나와서 공부하고, 이번에 그 선물을 받아봤는데 왜 교계가 이런 일을 하지 않았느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예, 우리가 전도를 어떻게 하는 것도 모르고, 그러면 그런 것보다는 이런 걸 실제적으로 훌륭한 강사가 와가지고 책가벌로 강의해주고 같이 훈련 너무 좋았다는 평을 하면서 앞으로 교회나 뭐 이런 목사에서 이런 걸 좀 하면 안 되느냐.
음. 네. 음.
음, 전도비도 계속해서 그렇지 않으면 이걸 계속 하면 좋겠다.
네.
예, 그래서 이번에 한번 처음으로 도전해봤는데 너무너무 반응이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내년에 오월달에 우리가 그 대표적인 대구 목자교회에 이제 우리가 초청을 받게 해서 가게 됩니다.
네. 네.
예, 물론 이제 자비로 가지만 예, 숙식은 다 거기서 제공하고 실제적으로 그분 전도 현장 가서 함께 우리가 먹고 자고, 예, 그런 이제 계획을 이제 오월달에, 내년 오월달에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그래서 그, 그래서 이제 전도 그 컨퍼런스에 참여한 분에 한해서만 자격이 되어지는 삼 일 동안 참석한 사람에 한해서만 대구 목재에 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네. 다른 목회자들이나 주위 분들이 목사님을 볼 때 오태환 목사는 이런 부분이 좋더라, 이런 걸 잘하더라, 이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 또 뭐 자기 자신의 그 단점이나 약점이 있으시다면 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장점보라기보다는 뭐 또 칭찬받는 그런 얘기에 좀 쑥스러운데요. 그냥 여기서 제가 이십 년 있는 동안에 그냥 목회자들과 이렇게 그냥 좋은 관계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어, 중요하죠.
예, 뭐 이게 뭐 다, 다투지 않고.
네.
그래서 오태환 목사 하면 좀 곧다, 예, 타협 안 한다, 바르게 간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바르게 가면서도 싸움은 안 하십니까?
예, 싸움은 안 하고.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이게 타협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곧은 분이다 이렇게 평들을 하고 있고, 뭐 단점보다는 모르겠어요.
네.
목사를 뭐 몇 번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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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기 하니까 뭐 그 우유부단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 들리지만은, 에, 그 나간 그런 문제가 아니라, 에, 뭐 단점 모르겠어요.
음. 네.
뭐 그 별 그런 얘기 들은 건 없고, 그래서 오태환 목사 하면 그래도 이렇게 생각이 바르고, 음, 그래서 보편적으로 인간관계 좋다.
어. 네. 아.
그렇게 좀 그냥 주위에서 얘기하는 걸 듣고 있는 것이죠.
목사님 얼굴 볼 때 한 번도 그 화를 낸 그 얼굴을 그 본 것 같지 않습니다.
예, 그냥 뭐 혈기 자체가 그거는 성령이 주신 게 아니니까, 예, 그래서 가능한 혈기를 안 내고, 때론 물론 화도 날 때 얘기를 하겠지만은, 예, 보편적으로 이제, 예, 다툼을 별로 이렇게 멀리하고, 또 원래 또 많은 사람 앞에서 말을 잘 안 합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음.
그래서 제가 뭐 교회나 목사의 총회 가도 뭐 의장 해가지고 뭐 이렇게 발언하는 것 뭐 그런 거 좋아하지 않고, 예, 또 말주변도 없고 사실은 뭐, 예, 그래서 그냥, 그냥 조용히 하고 지고 있는 편입니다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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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은총장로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뉴욕 은총장로교회를 소개하시고, 어, 목회를 어떤 방침, 어떤 생각으로 가지고 하고 계시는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은총 장로교회가 시작한 지가 이제 이십일 년 됐습니다.
이십일 년이 됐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 한 지역에서 이십일 년 한 교회에서 이 목회한다는 거는 쉬운 아닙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리틀 갔을 때만 해도 한국인은 전혀 살지 않았고 또 플러스교까지 온다는 것도 사실 성도들이 힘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십 년 세월 동안 많이 힘들었고, 그러다가 이제 우리는 주로 이제 젊은 애들이 많이 나왔죠.
네.
젊은 학생들.
음.
뭐 주일학교에서부터 뭐 유스그룹, 그다음에 뭐 대학부 청년들이. 그때마다 우리 교회가 그 젊은 그 층에 그 한 칠십, 팔십 명씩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렸으니까 어른들은 그 당시 한 삼십여 명 돼 있었고요.
네. 네.
그때가 아마 십 년 전이 십, 그래도 한 지금으로도 한 십 년 전에가 제일 우리 그쪽에 피크였지 않은가.
어.
예, 그때는 많이 모였죠.
네.
어, 아이엠에프 돼가지고 또 한국에서 많이 오신 분들이, 그때가 이 교회가 숫자적으로도 아주 전성기였죠.
네.
예, 전성기였고, 또 헌금도 그 당시에, 예, 여유 있게 나와가지고, 예, 어려움을 지지했죠.
네.
그러다가 이제 한 가지 뭐 실패가 한다면 이 세 애들 향한 그런 관심과 사랑은 많았습니다.
음.
많았는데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대안을 놓고 애들을 철저하게 이렇게 단계별 교육시킨 게 아니고 그냥 부모한테 맡기다 보니까는 부모한테 그냥 뭐 토요일에 와서 그냥 하고 뭐 주일에 와서 그거밖에 안 되니까 결국은 애들이 이제 다 졸업하고 떠나게 되고 이제 그런 좀 어려움이 있었죠.
아. 음. 네.
그러다가 또 애들 다 키워놓으니까는 이제 또 부모 애들이 또 아, 친구 어떤 게 다 나오는데 큰 교회인데 뭐, 어, 뭐 맨날 집에 와서 짠하거리니까 부모들이 애들 때문에 가겠다. 애들 때문에 가겠다 나가겠다는데 어떻게 목사가 붙잡습니까?
네.
그렇게 와중에 이렇게 계속 교회를 해왔죠. 에, 지금 이제 목회 뭐 이제 마감 말년에 이제 마감한 시점에 이제 교회가 부흥보다는 있는 교인들 좀 관리하면서 말씀 잘 가르치고 재밌게 하기 좋지 않겠는가.
음. 네. 음.
원래 제가 이 세에 관심이 있었어요.
네.
관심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그걸 담임 목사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체계를 했으면 좋았는데 애들은 다 그냥 주일학교 다 그냥 맡겨버리고 그냥 그런 상태였다 보니까는 그들의 책임 역할이 좀 부족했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애들 교육 문제가 좀 예, 점점 이렇게 좀 하락하게 되고 상승세 계속 치고 올라가야 교회가 성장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지금 뭐 이민교회 지금 요새 보면 이제 일세 목회자 은퇴를 하고 젊은 목사님들이 이제 담임을 하게 되니까 이 교회 판도가 좀 더 많이 달라졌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젊은 세력들이 와서 목사들이 이렇게 목회하다 보니까 또 젊은 분들은 또 패기가 있고 또 머리가 있고 또 하니까 현대적으로 깨어있고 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나 그런 개발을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음.
그러니까 사실 이 어려운 교회들은 그렇게 해서 그쪽으로 많이 교인이 이동되는 걸 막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음.
예. 저희 교회도 이제 그런 기회를 이제 하나이고, 뭐 제일 잘 아는 목사한테도 관심도 있고 하지만 또 거기 신앙도 잘하면 되고, 예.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목회 원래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하면 육십팔 세가 되는데 그때 바로 이제 저는 은퇴하고 그 안에 이제 전 목사를 좀 내세워서 좀 교회를 좀 부흥시킨 다음에 은퇴하고 후에 또 다른 사역이 있으면 그렇게 해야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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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정장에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철저하게 우리 또 피씨에이 교단으로서 철저하게 그 말씀주의, 예, 예, 예.
네. 음, 피씨에이 교단에 대해서 잠깐, 잠깐 말씀해 주시죠.
피씨에이 교단은 뭐, 뭐 한마디로 뭐 성경 안에서 떠나지 않는 그런 교단이고, 예, 예, 뭐 여자 목사 안수, 여자 장로, 집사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 교단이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철저히 보수 교단, 그래서 말씀주의로 가기 때문에 음.
미국 장로교죠. 네. 아, 보수 교단이시네.
저도, 예, 은총교회 목회를 그냥 말씀주의를 했습니다.
네.
예, 그 말씀주의로 그냥 말씀 먹이고 이렇게 그동안 또 이렇게 교회를 좀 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십일 년째 하나님의 은혜죠. 한 지역 한 교회에서 이십일 년, 예, 법적으로 보면 우리가 내가 은퇴하면 노회에서 원로 목사 될 수 있는, 이십 년이면 원로 목사 되니까 그런 입장이 있는데, 아직 원로 목사 되기 나이가 젊고, 예, 더 목회하면서 이제 방향을 다시 철저하게 이게 설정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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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그 일부 교단에서 동성애 그 자의 목사 안수가 허용되고 대법원에서도 결정이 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입니까?
어, 가슴 아픈 일이죠. 이제 말세가 되니까 갖가지 그 이단 사상, 이 원수마귀 세력들이 이제 판치는 세상인데 어떻게 보면 그것이 마지막 발악이 아니겠습니까?
네.
예, 뭐 동성연애는, 예, 뭐 우리가 보수교단에서는 다 모두가 적대시하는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창세기에서 나타난 것처럼 가정을 주셨거든요.
네. 네.
가정을 줄 때 남자 남자 여자 여자 준 게 아니고 남자 여자를 세우던 가정을 세웠기 때문에 그 가정을 통해서 생육과 번성하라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인간들이 그동안 가정을 꾸릴 때마다 자녀가 생산되고 그것이 번성번성해 지금까지 모든 인류가 조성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네.
근데 동성연애는 남자끼리 여자끼리 뭐 자녀가 생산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동성애가 많아 많아질수록 인류 확산이 점점 이제 적어지게 되는 것이죠.
네. 음.
또 동성연애를 하게 되면 갖가지 위험한 질병들 많이 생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성경적으로는 그것이 단호하게 죄악이죠.
아하. 네.
예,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거예요.
네.
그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 불신앙이기 때문에 그건 철저히 우리는 배척을 해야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네. 네. 자, 이제 월요일 날 정기총회에 임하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청취자들 가운데 목사 회원들 계시는데, 어, 나를 찍어 주십시오. 기호 일 번이시죠?
예, 기호 일 번입니다.
네, 예, 마무리하시고, 어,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기호 일 번으로 출마했는데, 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오전 열 시 송목영 목사 심호하시는 목양장로교회 와신 쪽으로 새롭게 이전한 데서 합니다.
목사님들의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어느 후보를 뽑든 참여하고 또 모여줘야 또 우리 목사가 다 지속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에, 기도하시면서 일 번이든 이 번이든 기도하시면서 선택을 해 주시면 우리 또 두 후보는 회원들의 선택에 의해서 좌우되기 때문에 선택된 것에 따라서 우리가 만약에 후보자의 그 싸움에 지게 되면 이긴 승자한테는 또 축하해주고 뭐 그런 아름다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올해는 본적으로 두 후보가 조용하게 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용하게 그냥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만큼 관심을 가지시고 좀 많이 나오셔서 총회에 참석하시고 또 투표도 해주셔서 목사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좋은 목회자가 꼭 선두되주도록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은 대뉴욕지구 한인목사회 제사십삼 회기 부회장 후보에 입후보하신 기호 일 번 오태환 목사님과 인터뷰로 진행했습니다. 목사님 바쁘실 텐데 이렇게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